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현대힘스인데, 여러분들 종목에 뭐가 나와 있어요? 검은 표시가 있죠. 이 검은 표시는 뭘까요, 여러분들? 신용을 풀로 샀다는 거야. 그래서 더 이상 신용으로 살 수가 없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증권사에서 이렇게 막아놔요. 그러면서 보시면 이게 검정색이 신용잔고인데 얘가 그냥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얘가 증권사에서 더 못 사게 하려고 신용으로 이렇게 막아놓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 상식이죠. 기본 상식이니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현대힘스는 무너졌죠. 자, 이슈를 봅시다. 자, 현대힘스의 이슈를 보면, 자, 현대힘스의 이슈를 좀 보면 쫙 보시면 조선 기자재를 생산하는 기업이죠. 그렇죠. 오늘 조선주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중대재해법 뭐 이런 것들은 문제가 될 게 없고, 그렇죠. 그냥 조선주가 잘 가니까 그냥 같이 간 거예요. 그렇죠. 얘는 마스카 최대 수혜주잖아. 그렇죠. 이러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몸값 1조 원 시그널이래요. 자, 보시면 신사업 순항 현대힘스 몸값 1조 원 시그널. 선박블록 조선기자재 제작기업인 현대힘스가 조선업 사이클과 신사업 성과로. 그렇죠. 최근에 실적은 어땠나 볼까요? 한번. 아직은 안 나왔겠죠. 3, 4분기는 안 나왔을 텐데 최근에 한번 봅시다. 자, 그렇죠. 공시 실적 내역을 보니 뭐 실적도 훌륭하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월봉 흐름부터 보셔야 되는데, 자, 월봉을 보니 많이 올랐죠. 그럼 차트를 작게 봅시다. 차트를 작게 보니 이 종목은 신규 상장한 시가가 어디예요? 시가가 여기야. 그쵸? 종가가 여기요. 그러면 얘는 이 자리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보시면 이 시가를 결국은 뚫지를 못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가 중요한데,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여기에 고점, 저점 긋고 절반을 그죠? 그쵸? 절반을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 지금 한 22,000원과 22,500원, 25,500원 중요해. 22,500원, 25,500원을 거요. 자, 22,500원, 그쵸? 25,500원 이렇게 그어놓고 보니 결국 뭐냐면 여기가 좀 단기적으로는 지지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자, 소통방 있죠. 소통방은 뭐야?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하는 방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을 상담 드리죠. 첫 번째. 두 번째 뭐예요, 여러분들? 네. 두 번째 뭐예요, 여러분들? 맞아요. 종목 추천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종목 추천이 딱 한 종목 나갔지만 매일 장초반 매매가 나가니까요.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댓글에 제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고, 아니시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을 시켜드릴게요. 자, 22,500원, 25,500원 일봉이고요. 자, 22,500원, 그쵸?
25,500원 이렇게 그으면, 야, 이번 주가 관건이에요. 여기를 살짝 이탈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이 22,500원이 지지 못하면 안 돼요. 이거는 조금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일 것 같아요. 22,500원인 자리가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 한번 여기를 한번 살짝 이탈은 괜찮은데 여기 이번 주 여기를 잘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조금 더 종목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로봇주를 좀 사야겠죠. 그렇죠? 로봇에 여러분들 이 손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정밀 부품주를 사야 돼요. 어떤 부품주를 사야 되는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죠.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